현재 몇 등이지? 500등대인데 바로 400등대까지 푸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95등이네. 일단 해골 놔주고 아스. 아, 또 무덤이야? 로켓병 놔주고 그러면 지진 바로 써줄게요. 모자구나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해골로 막아주고 스킬까지. 잠깐만, 두 대 맞는 거 좀 아닌데. 바통. 지금 호구 들어가봤자 어차피 낚시꾼 있어가지고 들어갈 거면 로켓병이랑 같이 가야 돼요. 근데 로자에 얼법을 쓰네. 토네도 있네. 그러면은 통나무 굴려주고 아스. 해골 놓고 바로 호그. 일진은 왜 있지? 그냥 로켓병 해주고 살릴 수 있나? 까비. <clears throat> 일진은 맞아주고 호그 바로 들어가 줍니다. 지진 써주고 로켓병. 아마 번개일 것 같은데 뭐 하세요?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 잘 막았죠? 파벌이네. 이러면은 호그 바로 달려주면 지진까지 써주고 토네이도 지금 있거든요. 한 대. 나이스. 좋아요. 로켓병, 대포, 통나무. 오케이. 너무 잘 막았고, 지금 손에 가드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호그 들어가고 바로 로켓병 놔주면, 아 맞다, 고우리 <laughs> 살려주고. 이게 죽어. 오케이, 지금 토네이도 있다. 이러면은 지진 그냥 갈겨줄게요. 로켓병? 로켓병? 제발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러면 통나무 아스랑 고수. 내 아스. 때리지마, 때리지마. 오케이. 지진. 때리지마. 나이스. 이거 다음 지진이 끝나죠? Good. 그럼 바로 다음 게임. 오케이. 잡혔고, 호그 바로 내주고. 아, 이거 그거다. 고자다, 고자. 100% 자고바퀴인데. 자이언트네. 아, 이거 고수 빠져가지고 막을 수 있나? 아, 저 프린스가 너무 무섭거든요. 고수 없이 프린스 막기 너무 빡센데. 일단 이거. 아, 화살까지 있어? 아, 망했다. 이거 어떻게 막아. 아, 이거야. 아. 그만. 이 정도면 잘 막았는데? 반대 고수가 많이 때려가지고. 자이언트 들어오나? 아, 강제. 아, 너무 아픈데. 네, 다크 프린스 들어올 거예요.
일단은 진화 대포 다 주고 해볼래? 제발. 아, 안돼. 아스로 와가지고. 뭐 관전 5명이나 하냐? 외롭네 이거. <laughs> 상대 진감전 빠졌지가 않죠. 진감전 손에 있어요. 오케이. 대포 다 주고 반대 호그. 프린스 빼야 돼요. 오케이. 그럼 여기 스킬 써주고 여기는 해골 하나로. 아, 프린스 왜 이렇게 세냐 진짜. 고슈, 고슈. 스킬. 고슈 죽으면 안 되는데. 나이스, 나이스. 너무 잘 먹었다. 이거 호그에다가 진화 로트병 하나 하면 끝날 것 같거든요. 너 어떻게 먹을 건데? 끝났죠? Nice, GG. 이러면 몇 등이지? 300등. 좋습니다. 그럼 바이.